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로라를 보기 좋은 여행지 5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로라는 북반구에서 특히 잘 관찰할 수 있는 자연현상인데요. 이 아름다운 오로라를 보기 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노르웨이의 트롬소입니다. 트롬소는 노르웨이 북부에 위치한 도시로 오로라를 관찰하기에 최적의 장소 중 하나입니다. 트롬소에서의 추천 일정은 3박 4일입니다. 첫째 날은 시내를 탐방하고 폴라리아를 방문하세요. 폴라리아는 북극에 관한 전시관으로 북극 생태계와 해양 생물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둘째 날에는 오로라 사파리 투어를 즐기세요. 경험 많은 가이드와 함께 오로라를 추적하며 최고의 관찰 포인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셋째 날에는 북극 박물관과 트롬소 대성당을 방문하세요. 북극 박물관은 북극 탐험과 관련된 전시물이 가득하며 트롬소 대성당은 북유럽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한 목조 대성당입니다. 트롬소에서의 추천 레스토랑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산물 요리와 전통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로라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시기는 9월 말부터 4월 초까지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아이슬란드의 레이캬비크입니다. 레이캬비크는 아이슬란드의 수도로 오로라와 함께 지열 온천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레이캬비크에서의 추천 일정은 4박 5일입니다. 첫째 날은 시내를 탐방하고 할그림스키르캬 교회를 방문하세요. 할그림스키르캬는 레이캬비크의 상징적인 건축물로 꼭대기에 올라가면 도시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날에는 블루 라군 온천욕을 즐기세요. 블루 라군은 자연적으로 형성된 온천으로 따뜻한 물에서 피로를 풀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셋째 날에는 골든 서클 투어를 다녀오세요. 골든 서클 투어는 싱벨리어 국립공원, 게이시르, 그리고 굴포스 폭포를 포함한 아이슬란드의 대표적인 관광 코스입니다. 넷째 날에는 오로라 관측 투어를 즐기세요. 레이캬비크 근교의 어두운 지역으로 이동해 오로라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레이캬비크에서의 추천 레스토랑은 아래와 같습니다. 랍스터 수프와 전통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로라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시기는 9월에서 4월까지입니다. 이 시기에 레이캬비크를 방문하시면 멋진 오로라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핀란드의 로바니에미입니다. 로바니에미는 핀란드 라플란드 지방의 중심 도시로 산타클로스 마을과 오로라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로바니에미에서의 추천 일정은 3박 4일입니다. 첫째 날은 시내를 탐방하고 로바니에미 교회를 방문하세요. 로바니에미 교회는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유명한 교회입니다. 둘째 날에는 산타클로스 마을을 방문하세요. 산타클로스 마을은 1년 내내 산타클로스를 만날 수 있는 곳으로 어린이들과 어른 모두에게 인기 있는 관광지입니다. 셋째 날에는 오로라 관측 투어를 즐기세요. 라플란드의 광활한 자연 속에서 오로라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로바니에미에서의 추천 레스토랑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통 요리와 연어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로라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시기는 9월에서 3월까지입니다. 이 시기에 로바니에미를 방문하시면 멋진 오로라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캐나다의 옐로나이프입니다. 옐로나이프는 노스웨스트 준주에 위치한 도시로 북미에서 오로라 관찰하기에 가장 좋은 곳 중 하나입니다. 옐로나이프에서의 추천 일정은 4박 5일입니다. 첫째 날은 시내를 탐방하고 프린스 오브 웨일스 노던 헤리티지 센터를 방문하세요. 이곳에서는 지역 역사와 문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 둘째 날에는 오로라 관측 투어를 즐기세요. 전문가와 함께 최적의 오로라 관찰 포인트를 찾아 떠납니다. 셋째 날에는 그레이트 슬레이브 호수에서 얼음 낚시를 체험해보세요. 넷째 날에는 강아지 썰매 투어를 즐기세요. 오지 탐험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옐로나이프에서의 추천 레스토랑은 아래와 같습니다. 캐나다 전통 요리와 현지 특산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로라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시기는 8월 말부터 4월 초까지입니다. 이 시기에 옐로나이프를 방문하시면 멋진 오로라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스웨덴의 아비스코입니다. 아비스코는 스웨덴 라플란드 지방에 위치한 작은 마을로 세계적인 오로라 관측지로 유명합니다. 아비스코에서의 추천 일정은 3박 4일입니다. 첫째 날은 아비스코 국립공원을 탐방하세요. 국립공원 내에는 아름다운 트레킹 코스와 풍경이 가득합니다. 둘째 날에는 오로라 스카이 스테이션을 방문하세요. 이곳은 오로라를 관찰하기 위한 최고의 장소로 케이블카를 타고 정상에 올라가면 멋진 오로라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셋째 날에는 스노우슈잉이나 크로스컨트리 스키를 체험해보세요. 아비스코에서의 추천 레스토랑은 아래와 같습니다. 현지 요리와 스웨덴 전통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로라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시기는 11월부터 3월까지입니다. 이 시기에 아비스코를 방문하시면 멋진 오로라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로라를 관찰하기 좋은 5가지 여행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오로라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